안녕하세요. 다이어트하는닥터 다닥유현입니다. 좀 생소한 분위기로 영상을 찍게 됐는데 왜 그러냐? 바로 제가 국제회의에 세계 비만연맹의 대표단으로 참석을 하게 돼서 굉장히 한국적인 스타일로 입고 가야겠다는 생각에 오랜만에 플러스사이즈 패션, 저에게 잘 어울리는, 그리고 아 스쳐 지나가기만 해도 한국인이다 라는 걸 어필할 수 있는 의상을 같이 찾아봐 주실 수 있을까 해서 영상을 좀 빠르게 찍어보게 되었습니다. 제가 이제 말라가의 유럽 비만학회 비만 환자 단체에 초청을 받아가지고 갔던 거는 이미 제가 영상을 올렸었는데, 그 일을 계기로 올해 뉴욕에서 진행되는 유엔 high level meeting이라는 게 있어요. 건강 관련해서 비전염성 질환에 대한 고위층 회담에 제가 이번에 참석을 하게 됐고요. 근데 사실 그 고위층 회담은 아니고 고위층 회담과 함께 사이드에서 진행되는 비전염성 질환과 관련된 여러 회의에 참석을 하고, 또 이천이십오 년 Global Obesity Forum 이라는 부분의 대표단, delegate로 참석하게 되었습니다. 이거를 저희 가족들에게 먼저 알렸을 때 이 delegate라는 표현을 저희 언니가 아 그거는 수능 때 지문이랑 보기로만 봤던 그 delegate를 네가 하게 되다니 라고 하면서 지금 전 세계에 있는 비만 환자 경험자, 비만 활동가, 애드버킷 중에서 총 일곱 명만 참여를 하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이스트 아시아, 동아시아, 극동아시아라고 할까요? 어쨌든 그쪽에 대한 대표이기도 하고, 그리고 우리나라의 대표이기도 하고, 근데 그랬을 때 사실 지금 케이팝 데몬 헌터스 붐도 있고 한국인이라는 거를 좀 잘 어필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집에 있던 온갖 생활한복들을 긁어 모아봤습니다. 그래서 어느 게 잘 어울리는지, 일 번은 가장 중요한 회의가 저는 Global Obesity Forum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때 무엇을 입을 건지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의상들 중에서 비슷한 느낌으로 되어 있는 게 몇 가지 종류가 있어요. 그 중에서 선택을 해주시면 제가 요거는 오랜만에 스벅 기프티콘 이벤트 해보겠습니다. 가을이잖아요, 뉴욕에. 일단 위에 입을 옷들은 요 두 가지라는 거. 요거 일월 도봉도 리슬의 이런 로브 두루마기? 어쨌든 이거를 위에 걸칠 거고, 그리고 또 하나 조금 더 얌전한, 좀 더 약간 포멀하면서도 차분한 느낌을 주고 싶을 때는 시크라인에서 나온 요, 이것도 굉장히 한국적이죠. 조금 라인도 잘 나와가지고 요렇게 요 두 가지 겉옷은 입을 거고, 이제 안에 있는 옷들을 골라주시면 됩니다. 일단 일 번 후보입니다. 지금 보시면 제가 생각했던 정말로 저기 어디서 지나가다가 봐더라도 아, 한국인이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 만한 옷이긴 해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시크라인에서 나온 옷이고, 이 옷의 그 단점이라고 하자면 약간 궁궐에 있는 나인을 떠올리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대한민국이 아니라 북한을 떠올리게 할 수도 있다라는 부분일 것 같고, 지금 그 영상으로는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옷을 좀 가까이서 봤을 때는 요 레이스 디테일이 약간 그 차별점? 좀 이쁜 느낌이 들긴 합니다. 그래서 요거 이제 일 번 다음 옷 입어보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옷. 두 번째 옷도 시크라인 거예요. 약간의 그런 뱃살의 여유도 좀 생기는 옷이고, 사실 이 옷은, 어, 막상 뉴욕에 갔는데, 어, 생각보다 날씨가 좀 덥다. 특히 뭐 회의장 이런 데가 덥다라고 하면 반팔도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얘도 좀 골라봤고, 그리고 얘는 아까 말씀드렸던 요, 요거랑 같이 좀 입을 거예요. 약간 밖에는 좀 심플하게 얘가 이 번 옷입니다. 자, 지금부터는 이제 선택이에요. 이게 삼 다시 일이고 요거는 요대로 입기보다는 이것도 시크라인 건데 약간 요 느낌으로 요렇게 해서 한복의 느낌을 좀 주고자 요렇게 입을 것 같은데 요거 삼 다시 일 번입니다. 저 가서 열심히 회의에 참여하고 올 테니까 골라주시고, 이 옷을 가져가는 장점은 중간에 더우면 요렇게 벗어서 새로운 느낌으로 입을 수 있다. 삼 다시 이입니다. 얘랑 앞에 보여드렸던 반팔에 위로 두른 거, 얘는 그냥 투피스예요. 투피스. 근데 아래를 한복 치마. 요것도 시크라인. 다 시크라인이야. 협찬 아니에요. 협찬해주면 좋겠다. <laughs> 근데 어쨌든 약간 조금 더 발랄하죠, 느낌에? 이게 셔츠 재질이라서 좀 차분해 보이지 않나 라는 생각은 들고, 어느 옷이 더 나을지 한번 골라봐 주십시오. 사 번은 제가 이대로 입을 건 아니에요. 저의 팔뚝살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시로 된 원피스, 롱 원피스가 한복 느낌으로 두 개나 있거든요. 어우, 너무 많이 샀어. <laughs> 얘는 리슬입니다. 요거, 요거 입은 상태 이렇게 해서 같이 느낌이 어떤가. 사실 이렇게 입었을 때는 또 이제 굉장히 어쨌든 눈에 너무 띌 것 같아서 저는 그 부분이 매우 기대가 되고요. 자, 여기 허리띠. 허리띠 감은 모습. 감았을 때는 많이 티는 안 나지만 어쨌든 요런 느낌으로. 사 다시 일은 나시 원피스. 사 다시 이. 어, 거의 다 지금 리슬이나 아니면은 시크라인 것 같긴 한데요. 요거 이것도 요대로는 안 입어요. 저의 팔뚝살 때문에 요 녀석이랑 아마 같이 입지 않을까. 요 정도 느낌. 요게 사 다시 이입니다. 이 옷은 지금 제가 긴팔 단색 원피스가 두 종류가 있어요. 사실 여러 가지 디자인을 보여드리는 것 같지만 거의 다 느낌은 비슷해요. 어디에서 허리가 끊기냐 이런 것도 다 동일한 게, 왜냐면 제가 잘 어울리는 원피스 스타일이 딱 정해져 있거든요. 그래서 요 색은 요렇게 또 파란색으로. 이 아우터 사실 사람들이 이거 너 사면 대체 어떻게 입으려고 하냐 하는데 저 여기저기 다닐 때 항상 잘 입고 있습니다. 최근에 비만학회에 가서 사진 찍은 것도 한번 쓱 지나가듯이 보시죠.
그래서 요게 말씀드린 것처럼 오 다시 일 요 옷입니다. 오 다시 이입니다. 오 번에서 보여드린 원피스는 둘 다 시크라인입니다. 제가 사실 이 외투도 시크라인 건데 시크라인이 제가 이 채널에서는 그리고 블로그에서도 사실 언급을 잘 안 했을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어, 시크라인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플러스 사이즈 브랜드가 아니거든요. 근데 플러스 사이즈까지 있어요. 투 엑스 라지까지 있는데 아직 많이 안 알려져서 그런지 할인을 할 때 보면은 투 엑스 라지 사이즈만 남아있는 애들이 꼭 있거든요. 보통은 반대잖아요. 그래서 그 할인하는 거 마지막 템을 제가 갖고 싶어서 그동안 홍보를 안 했지만 이번에 <laughs> 비의도적으로 제가 어디 옷을 많이 입는지가 티가 났네요. 요 빨간색 원피스는 그야말로 제가 진짜 주구장창 입고 있는 거긴 한데 사실 요 그 베이직한 느낌이 요 두루마기랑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한번 봐주시죠. 자, 이것도 조금 너무 비슷해서 어려우실 것 같은데 사실 어렵지 않으면 제가 영상을 안 찍었을 거예요. 저도 어려워서 영상을 찍은 거니까 잘 골라주세요. 이번에는 정말 비슷해요. 지금까지가 비슷하다고 생각했으면 이번에는 더 비슷할 거예요. 왜냐면은 남색 원피스예요. 그냥 둘 다. 근데 약간의 그 라인의 차이가 있고 이거는 지금 팔 요 부분까지 오는 거고 육 다시 일입니다. 앞에 원피스랑 뭐가 다르지? 뭐가 다르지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일단은 반팔이고요. 얘는 뭐가 있다? 파워 숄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약간 직각 어깨 느낌이 나고 조금 앞에 게 약간 여성스러운 feminine한 느낌이었다면 요거는 약간 커리어우먼 느낌이 조금 더 나지 않나 이 생각이 들고요. 사실 둘 다 좋아하는, 지금 보면 아 그리고 길이도 좀 더 얘가 더 짧은 것 같아요. 비슷한 거 아는데 선택이 어려우니까 그냥 투표에 맡기려고 합니다. 육 다시 이입니다. 마지막 칠 다시 일이랑 칠 다시 이를 보여드릴 예정인데요. 칠 번은 위에 약간 베이직한 흰색을 입고 그리고 아래쪽을 약간 한복 치마 같은 느낌으로, 그래서 아래쪽 입은 거는 <laughs> 또 시크라인. 아, 제가 비밀리에 혼자서 계속 잘 쓰고 있었고요. 이 위에는 제가 그 이전에 올렸던 육육일공공, 사실, 사실 거기에서도 제가 원피스 종류나 아니면 이런 그 투피스 종류를 추천받았으면 더 많이 입었을 텐데 실제로 바지 정장을 하나 너무 꼭 갖고 싶어서 가서 샀던 부분이 있거든요. 그때 추천받았던 탑입니다. 그래서 약간은 조금 더 귀여운 이 리본 있고 약간 그 이게 베이지색이라고 해야 되나? 음, 아이보리? 어쨌든 이게 조금 차분하고 근데 약간 또 마찬가지로 여성스러운 느낌입니다. 마지막이고요. 어, 사실 앞에 옷도 저는 되게 스타일이 마음에 들긴 해요. 걔도 약간 한국적인 느낌이 있다면 얘는 패셔너블하면서도 매우 코리안해서 어, 그리고 요게 그 리본에서 블라우스에서 셔츠 스타일로 바뀌면서 어, 조금 더 포멀한 느낌으로 들면서 매우 또 눈에 <laughs> 띄지 않을까. 눈에 띄는 거 좋아하거든요. 어, 이 위에 옷은 아까 말씀드렸던 육육일공공에 그때 컨설팅 받으면서 구매했던 기본템. 아, 근데 이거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던 게 제가 기본템이 너무 없더라고요. 화려한 것만 막 덕지덕지 다 있어갖고 이 화려한 프린트들에 어울리는 기본템이 다행히 그때 컨설팅 받으면서 마련이 되어 있었고, 요 치마는 리슬. 어쨌든 요 디자인 칠 다시 일이랑 칠 다시 이 중에 어느 디자인이 더 나은지 요거 좀 체크해 주시고요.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고르기가 다 너무 어렵다고 하면은 저는 제일 필요한 게 뭐냐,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Global Obesity Forum, 어느 옷을 입고 거기를 갈 것인가, 참여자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거든요. 그때 조금 더 임팩트 있게 가려고 하는데 어, 약간 그 고민도 있어요. 앉아있을 때도 임팩트 있게 위까지 화려한 게 나을 것인가. 사실 이게 왜 또 중요하냐면 저희가 결국에는 비만 관련한 목소리가 단순히 의학회 혹은 전문가 단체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비만 경험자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우리나라에서 그 목소리가 들리거나 자연스럽게 나올 것 같지가 않아서 반대로 세계로 가서 세계의 목소리에 알고 보니 우리나라 사람 목소리도 있었다라는 느낌으로 오히려 인풋이 바깥에서 들어와서 우리나라를 변화하게 하는 그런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. 어쨌든 열심히 참여하고 올 예정이니 가장, 어, 어필이 잘 될 수 있는 의상을 골라봐 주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다이어트하는닥터 다닥유현이었고요. 같이 우리 골라보고 같이 또 건강해지고 뉴욕에는 잘 다녀오겠습니다. 안녕.